사랑, 명언, 윌리엄 세익스피어. 사랑은 눈으로 보지 않고 마음으로 보는 것이다. 서동주, 과연 그는 누구인가? 서동주님은 1983년 3월 28일생으로 41세이며 고향은 서울특별시입니다. 가족으로는 아버지 서세원, 어머니 서정희, 남동생 서정우, 약혼자, 2025년 6월 29일 결혼 예정입니다. 학력은 샌프란시스코 대학교 로스쿨, 직업은 미국 변호사 겸 작가, 방송인입니다. 서동주님의 한국일보 인터뷰를 소개합니다. 서동주, 연인과의 결혼 결심 이유, 집경매 12억설 사실 아니야. 방송인 서동주 신년맞아 밝힌 올해의 계획과 목표, 오는 6월 결혼 앞둔 소회는 올해에는 박경림 언니처럼 살래요. 방송인 겸 변호사 서동주가 올해 결혼을 앞둔 예비 신부가 됐습니다. 공개 열애 속 행복한 마음을 아낌없이 드러낸 서동주는 다가올 나날들을 기대하는 중입니다. 올해 41세인 서동주는 변호사 겸 방송인 그리고 작가로 활동하며 다방면으로 활약하고 있는데요. 지난 2023년 넷플릭스 데블스 플랜을 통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지도를 쌓았죠. 이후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날 이야기와 돌싱 포맨 등 여러 예능에서 진솔하고 털털한 매력으로 대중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2008년 동주 이야기를 시작으로 샌프란시스코 이방인, 내일의 나를 위한 다짐 등 여러 책을 내면서 자신의 이야기를 세상에 전달하고 있다. 이에 서동주를 만나 올해 목표와 계획을 들었습니다. 한국일보 인터뷰를 소개합니다. 최근 서동주는 또 다른 에세이 출간을 위해 글을 쓰는 중인데요. 오전 7시부터 일과를 시작해 변호사 업무를 보고 또 이사한 집의 인테리어 시공 마무리 작업을 이어가며 두 강아지, 두 고양이를 돌봅니다. 또 유튜브 채널 운영에 더불어 SBS 러브 FM 박세미의 수다가 체질 금요일 코너로 청취자들까지 만나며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죠. 쉴 새 없이 꽉 찬 하루를 보내는 비결을 묻자 서동주는 다양한 일을 한꺼번에 하는 것이 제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한다. 집중력이 조금 부족할지라도 다양한 일을 할 수 있다. 모든 일에 무한 동기부여가 된다. 저는 매우 평범하고 부주의한 인간이지만 상황을 활용하는 방법을 잘 안다라면서 열일 면모를 드러냈습니다. 집 경매부터 인테리어까지 추진력이 제 최고의 장점. 동시에 많은 일을 진행하는 것은 보통의 추진력이 아니라면 힘든 일일 것입니다. 이에 서동주는 추진력이 제 최고의 장점이다. 어떤 것을 하고자 한다면 바로 시작한다라고 전했습니다. 서동주는 최근 유튜브를 통해 현재 살고 있는 집을 경매하게 된 배경과 과정을 상세하게 밝힌 바 있습니다. 우연한 계기로 경매에 대한 영상을 접한 서동주는 나도 할 수 있겠다라는 마음에 온라인 수업과 오프라인 수업을 등록했다. 그리고 하나씩 배워나가며 지금의 집을 경매하기까지 이르렀다. 서동주는 재료부터 구성까지 인테리어 리모델링에 참여했고 햇빛이 잘 드는 따스한 집이 완성됐다. 기자가 직접 방문한 서동주의 새 보금자리는 햇볕이 잘 들고 큰 나무들이 집을 보호하듯 감싸고 있었다. 또 서동주의 세심한 미적 감각이 곳곳에 묻어나 우아하면서도 정감이 넘치는 분위기가 조성됐다. 제 결단력은 자신감에서 와요. 성공에 대한 자신감보단 어떤 일이든 실패가 아니라는 자신감이죠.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없기에 가능한 것 같아요. 자칫 잘못될 수 있지만 나라는 사람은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문제가 생겨도 처리할 수 있다는 생각이 있어요. 사실 뭐든 성공할 수 있으리라는 생각은 잘 안 해요. 확률적으로 낮잖아요. 성공을 기대하지 않으면 두려움이 덜해요. 많은 일정을 소화하기 위해서 서동주의 하루는 계획적이다. 다만 계획이 틀어졌을 땐 부침을 느끼기도 한답니다. 이를 두고 서동주는 계획한 대로 되지 않을 땐 잠시라도 쉬어야 한다. 한 번은 제가 계획이 틀어져 패닉이 왔는데 남자친구가 식사를 하면서 문제를 해결해줬다. 저의 예민한 부분을 의외의 방법으로 해결해준다라면서 비하인드를 전했습니다. 새로 준비하는 에세이는 무의미의 의미 조명. 새롭게 출간하고자 하는 책은 무의미의 의미에 대한 이야기를 다룬다. 최근 성공에 대한 에세이, 자기 개발서가 쏟아지는 시점, 서동주는 자신이 가진 능력을 최대로 활용해 베스트 버전이 되는 과정을 자신의 언어로 풀어낼 예정이다. 타인과 자신을 비교하기보다 그저 어제보다 나은 삶을 추구하고 그 안에서 원동력을 스스로 만들어내는 내용이 주 골자다. 이런 소재이기 때문에 힘주어 쓰기보단 편하게 글자를 적어 내리는 중이라는 설명이 덧붙여졌다. 생각을 담담하게 또 담백하게 글자로 적은 글들은 독자들에게 긴 여운을 남길 예정이다. 그런가 하면 올해 6월 서동주는 연인과 결혼을 앞두고 있다. 지난해 가장 뜻깊은 일로 현 연인과의 만남을 꼽은 서동주는 제가 너무나 예민하고 섬세한 사람이기에 누구를 만나는 것에 신중했다. 누굴 만나도 안 맞을 확률이 높다. 그렇다고 다 고치기엔 마흔이 넘었다. 그러다가 부족함 그대로 괜찮게 끼워 맞출 사람을 만난 게 제 인생의 큰 반전이라며 아낌없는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이어 인생을 살면서 너무나 힘들던 시기였다. 재작년에 아버지를 보내고 클로이를 떠나보내고 어머니가 아팠다. 미국 집도 날리며 무일푼이 된 느낌이 강했다. 당시 너무 어른이 된 기분, 무거운 책임감을 느꼈다. 그런데 남자친구랑 있을 땐 내가 이렇게 누군가에게 기댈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다. 남자친구가 저를 생각하면 큰 배낭을 맨 씩씩한 어린아이 같다더라. 4세 연하인데 누나를 돌봐주고 싶다고 했다. 저보단 묻어나다 라고 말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간 연애보다 다른 것들을 우선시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지금의 자신을 발견하는 것은 서동주에게도 놀라운 일이다. 그는 연애라는 게 제 삶에 큰 영향을 미친 적이 없어서 지금이 신기하다. 이전까지는 연애가 나의 삶을 휘두르게 두지 않는다. 이 친구가 제게 주는 영향이 신기하다. 일도 중요하지만 사랑하는 사람을 만난 게 지난해에 가장 큰 이벤트다라고 전했습니다. 달라지는 모습을 보며 놀란 것은 서동주뿐만이 아니다. 엄마인 서정인을 언급한 서동주는 최근 엄마에게 갈비찜을 해드렸는데 인생 첫 갈비찜이었다. 엄마가 오래 살고 볼 일이라고 하셨다. 그만큼 이전에는 살림에 대한 관심을 끄고 살았다. 지금은 여유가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결혼 준비 과정을 묻자 별로 하는 게 없다라면서도 결혼하자고 마음을 먹고 예식장을 찾았다. 야외 예식이 되는 곳을 찾았다. 어느덧 5개월 남았다. 시간이 너무나 빠르다. 앞으로 잘 살아야 한다는 마음이 있다. 저는 특히 두 번째 기회를 얻었다. 이 기회를 마지막으로 삼고 잘 살아보고 싶다. 조심스러운 마음이 있지만 또 현실을 즐기려고 한다라고 고백했죠. 아울러 마당부터 복층 창문까지 직접 세심하게 손을 보고 있는 것에 대해선 일각에 알려진 것처럼 12억 원에 낙찰받은 것은 아니다. 시세보다 낮게 급매 가격에 샀다라고 해명했습니다. 지난 2023년 아버지인 고 서세원과 반려견 클로이가 세상을 떠나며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다는 고백도 이어졌다. 서동주는 그 전의 일들로 인한 여파가 제게 길게 갔다. 계획을 세울 겨를이 없이 지난해를 보냈다. 1년 넘게 견딤의 시간이 있었다. 내적으로 힘들었던 시기다. 그때는 혼자 그림 그리고 글 쓰며 해소했다. 술도 안 먹었다. 소중한 것을 잃었을 땐 스스로 이겨내야 한다. 시간에게 맡길 수밖에 없다라고 돌아봤죠. 그때의 시기를 잘 이겨내고 극복한 만큼 지금의 행복은 서동주에게 더욱 의미가 깊다. 서동주는 2025년은 제 인생에서 제일 행복한 시기다. 제 인생을 돌아보면 행복하자라고 억지로 생각했지만 이렇게 안정되게 지낸 적이 있었나 싶다. 그 정도로 행복하다라면서 안정된 마음가짐을 짚었죠. 최근 절친한 사이인 박경림을 만났다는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다. 그래서 올해 자기 개발도 게을리하지 않고 누군가를 판단하지 않는 말투를 가지고 살려고 한다. 언니처럼 따뜻한 사람이 되고자 한다. 인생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나의 마음가짐이다. 따뜻함을 주는 사람으로 지내고 싶다. 화가 나도 참아본다. 제 신년 계획이다. 라고 굳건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화려한 직업과 비주얼을 가졌지만 사실 서동주는 누구보다 소소한 것에서 행복을 찾는 사람이다. 그의 유튜브 영상이 스타 게스트를 초대하거나 술을 먹는 내용이 아닌 일상과 밀접한 콘텐츠인 이유다. 트렌드하거나 단번에 시선을 끄는 자극적인 내용이 없더라도 서동주의 유튜브는 일상 공개부터 영화, 시청 소감 등 잔잔한 파동을 일으키는 내용으로 채워졌다. 이는 서동주의 오래된 로망과 취향에 충실한 지금의 집과 같은 무드이자 결입니다. 인생 제2막을 살아가는 서동주 화이팅! 오늘의 양식 키포인트 바이블 히브리서 12장 14절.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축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하는 크리스찬 튜브였습니다.